야옹아! 야옹아! 방금 앨리스를 깠는데 또 앨리스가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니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랜덤 피규어를 한번 열어볼 거예요. 와우! 어떤 랜덤 피규어를 준비했냐면 바로 디즈니 미니 하우스 랜덤 피규어를 준비했습니다. 네, 이 랜덤 피규어는 디즈니 캐릭터 피규어 한 개랑 또 이 캐릭터가 살고 있는 집 피규어가 이렇게 같이 세트로 들어있는 피규어입니다. 이 피규어는 제가 살 때 뭘 선택할 수가 없어요. 나는 미녀와야수 피규어가 갖고 싶다 하면서 이걸 선택하고 살 수가 없어. 그냥 개수를 정하면은 회사에서 랜덤으로 이렇게 발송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뭐가 왔는지 모릅니다. 네, 지금 이 박스 안에 디즈니 캐릭터 피규어가 가득 들어있는데요. 저는 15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열어볼까요? 여기 안에는 어떤 피규어가 들어있을까요? 하나, 둘, 셋! 헛! 오! 라푼젤! 라푼젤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라푼젤 캐릭터랑 여긴 막 거울이랑 이런 소품들 피규어랑 또 여긴 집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랜덤으로 다른 디즈니 캐릭터의 피규어가 들어있다고 해요. 그럼 한번 열어봅시다.
굉장히 뜯기 힘들어. 아니, 뭔 놈의 포장 이렇게 만들었어.
라푼젤의 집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문도 이렇게 열립니다. 여기에는 머리카락이 이렇게 달려있어요. 아, 너무 귀여워. 정말 콩알딱지만 해서 잘 안 보이는데 거울이랑 엄청 조그만 빛 보이시죠? 이게 빛입니다. 짠! 라푼젤 피규어입니다. 조금 더러운데 어쨌든 귀여운 라푼젤 피규어. 여기다가 플러스로 서프라이즈 피규어가 들어있는데요. 여기에는 뭐가 들어있을지. 자, 이 서프라이즈 피규어는 어떤 게 들어있을지 한번 열어봅시다. 아! 어머, 귀여워라. 넌 누구니? 네, 이 친구가 나왔는데요. 뭔가 파이리 닮은 애가 나왔어요. 몬스터 주식회사에 나오는 조지 샌더슨이라는 친구인데 그 몬스터 주식회사에서 그 방 안에 들어갔다 나왔는데 여기 양말이 붙어있어서 털 이렇게 다 밀어버리고 소독하고 이렇게 봤을 때는 개인지 전혀 모르겠는데 일단 귀엽네요. 짠! 똑똑똑! 누구세요? 옐언니예요. 어서와. 내 집엔 처음이지? 그치만 난 바쁘니까 좀 나가봐줘. 쾅! 두 번째 피규어입니다. 두 번째 피규어는 짠! 오! 부예요, 부! 몬스터 주식회사에 나오는 꼬맹이. 저 얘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피규어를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다. 귀여워. 짠! 부의 집이 나왔고요. 이게 몬스터 주식회사 그 기계네요, 여러분. 이거랑 여기 소품으로 들어있는 게 에너지 캡슐 이렇게 싣고 가는 그 수레가 들어있어요. 되게 귀엽죠? 이건 잘 모르겠는데 약간 텔레비전? 그리고 귀여운 부입니다. 부! 부! 오늘 저 부랑 좀 닮았나요? 똑똑똑! 부야 놀자. 아우, 너 같은 애랑 안 놀 거야. 당장 사라져. 여기 랜덤 피규어도 또 들어있어요. 여기에는 또 어떤 랜덤 피규어가 들어있을지. 아, 여기에 장난감이 하나씩 더 들어있네. 이 인형도 같이 들어있어요. 랜덤 피규어는 뿅! 오! 겨울왕국에서 나오는 그 마시멜로우 괴물 있잖아요. 귀여워. 그쵸? 여러분, 그리고 이게 이 집들이 이렇게 쌓아 올릴 수가 있어요. 자기가 나온 피규어들을 이렇게 쌓아서 이렇게 같이 장식을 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럼 다음 피규어입니다. 다음은 짠! 이번엔 미녀와 야수의 야수의 집이 나왔어요. 야수도 있어요, 여러분. 근데 나는 벨이 갖고 싶었는데. 자, 먼저 집은 이렇게 핑크핑크한 성이고요. 이건 야수입니다. 야수 피규어. 이렇게 뿔도 이렇게 달려있는 귀여운 야수. 그리고 소품은 너무 작지만 귀여운 의자랑 수첩이랑 거울. 너무 작아요. 이거는 볼 수가 없어. 너무 작아서. 한번 랜덤 피규어도 까볼까요?
랜덤 피규어는 뭐가 나올까?
피터팬에 나오는 웬디입니다. 웬디. 이렇게 뒤에는 머리를 묶고 있고요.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요. 똑똑똑! 벌컥. 안녕하세요. 혹시 물 좀 먹을 수 있을까요? 물은 강에서 퍼먹어! 펑. 다음 피규어는 뭐가 나올까요? 하나, 둘, 셋, 야! 이번에는 쥬토피아에 나오는 주디의 집입니다. 와! 우리가 봤던 영화들 캐릭터가 이렇게 나오니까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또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주디의 집입니다. 뭔가 되게 당근 같고 귀엽네요. 주디의 소품은 이건 뭐지? 이건 뭘까요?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꽂았는데 꽂히네요. 뭔가 아이스크림 같고요. 그리고 추가 피규어로는 뭔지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는 거 하나. 그리고 주디가 들어있습니다. 아, 귀여워. 발이 굉장히 크네요. 발이 엄청 큰 주디고요.
랜덤 피규어는 뭐가 있을까?
짠! 모아나에 나오는 할머니예요. 와우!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똑똑똑! 누구세요? 혹시 당근 좀 빌릴 수 있을까? 탕! 다음엔 어떤 게 들어있을까요? 하나, 둘, 셋, 짠! 오! 와우! 이번에는 피터팬에 나오는 후크 선장의 집이 나왔습니다. 와! 여러분 다들 피터팬 보셨나요? 저는 어렸을 때 봐서 기억이 하나도 안 난다. 너무 어렸을 때 봤어.
짜잔! 이 후크 선장의 집은 배처럼 생겼어요. 배. 여기는 양문 도어. 이게 문이 양쪽으로 열립니다. 이렇게. 이 집이랑 후크 선장의 피규어! 그리고 망원경과 배 운전하는 거. 그리고 오! 보물 상자가 열린다고요? 호호호. 그리고 랜덤 피규어는 뭐가 들어있을지? 미녀와야수 벨이 나왔어요. 파란색 원피스. 그거를 입고 있는 벨입니다. 이렇게 같이 있으면은 정말 행복해 보이죠? 한 개씩 피규어를 찾아가는 재미가 되게 쏠쏠합니다. 다음 피규어는 무엇일까요? 뿅! 핫! 대박! 앨리스예요, 여러분. 앨리스 피규어가 나왔어요. 이렇게 뭔가 커피잔 같이 생겼어요. 귀여운 뭔가 커피잔 같은 모양의 집이고요. 앨리스 피규어! 소품으로는 시계랑 약병 같은 거랑 이 주전자 같은 게 들어있어요. 되게 귀엽네요. 깨알 같은 게. 곧 짠! 주토피아에 나오는 나무늘보 있잖아요. 그 나무늘보가 나왔어요. 똑똑똑! 누구세요? 혹시 앨리스 맞나요? 사인 좀 해주세요. 죄송해요. 제가 부끄러워서 이만. 다음은 하나, 둘, 셋, 짠! 뭐야? 방금 앨리스를 깠는데 또 앨리스가 나왔습니다. 자, 또 뽑아볼게요. 짠! 미녀와야수. 다음. 하나, 둘, 셋! 어우. 다음. 짠! 부, 부. 짠! 짠! 주디! 그럼 또 다음은 짠! 야수! 라푼젤, 후크 선장. 여러분, 6개 뽑고 9개가 중복이 나왔어요. 이게 말입니까? 방구입니까? 이게 뭔가요? 에이. 여기 다른 게 뭐냐면은 올라프의 눈 내리는 방도 있고
미키의 집도 있고 모아나의 오두막도 있고 릴로와 스티치에 있는 그 릴로의 집도 있고 그리고 피노키오의 집도 있어요. 근데
9개가 다 이렇게 다 똑같은 게 나올 수도 있죠. 이걸 어떻게 하면 좋죠? 유튜브 이벤트로 또 이렇게 여러분들께 나눔. 3명을 뽑아서 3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당 3개씩 333. 네, 그럼 여러분 댓글에다가 본인의 이메일 주소를 꼭 써주셔야 되고요. 가장 좋아하는 디즈니 캐릭터가 뭔지, 마지막으로 옐언니에게 한마디 써주시면 그냥 제가 랜덤으로 이제 3분 뽑아가지고 이걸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이메일이 없거나 내가 이 당첨자 이메일을 보냈는데 답장이 없다, 읽지도 않는다 이러면은 어쩔 수 없이 다른 분한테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메일을 꼭 정확하게 써주셔야 돼요. 이 친구들 가져가게 되시면 예쁘게 사용해주세요.
네, 그리고 이렇게 받은 당첨자분은 어떤 캐릭터가 나왔는지 저한테 뭐 메일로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던지 아니면은 인스타그램으로 저를 태그해주시거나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궁금하거든요. <laughs> 저 꼭 알려주세요. 얼떨결에 랜덤 피규어 까다가 나눔을 하게 된 정말 놀라운 컨텐츠. 와! 네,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디즈니 미니 하우스 피규어를 다 뽑아봤는데요. 네, 제가 뽑은 건 이렇게밖에 없습니다. 짜잔. 짜잔! 친구들이 여러분을 반기고 있어요. 여러분, 저희 집으로 놀러오세요. 일단 피규어 퀄리티는 생각보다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이렇게 캐릭터만 있는 게 아니고 집이랑 소품까지 다 같이 있으니까 알찬 구성이랄까? 뽑는 재미가 쏠쏠한 것 같아요. 아, 비록 조금 망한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정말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갖고 싶은 사람은 이메일이랑 뭐 다 남기시오. 안녕!